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 7월 5일 금요일 아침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첫 찬송은 545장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찬송 올려드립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믿음만을 가지고 선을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입이 오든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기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은혜롭고 복된 새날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믿고 믿음으로 하루를 살아드리기를 원합니다.
눈에 증거가 보이지 않고 손에 붙잡히지 않아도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을 붙들고 살아가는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할 때에 성령의 지혜와 총명으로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영광과 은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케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의탁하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아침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7장 11절로 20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성경을 읽으십시다. 그가 문지기들을 부르매 그들이 왕궁에 있는 자에게 말하니 왕이 밤에 일어나 그의 신복들에게 이르되 아람 사람이 우리에게 행한 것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그들이 우리가 줄인 것을 알고 있으므로 이 진영을 떠나서 그들의 그 진영을 떠나서 들에 매복하고 스스로 이르기를 그들이 성읍에서 나오거든 우리를 사로잡고 성읍에 들어가겠다 한 것이라 하니 그의 신하 중에 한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청하건대 아직 성중에 남아있는 말 5마리를 취하고 사람을 보내 정탐하게 하소서. 그것들이 성중에 남아있는 이스라엘의 온 무리 곧 멸망한 이스라엘의 온 무리와 같으니이다 하고 그들이 병거 둘과 그 말들을 취한지라. 왕이 아람 군대 뒤로 보내며 가서 정탐하라 하였더니 그들이 그들의 뒤를 따라 요단에 이른즉 아람 사람이 급히 도망하느라고 버린 의복과 병기가 길에 가득한지라. 사자가 돌아와서 왕에게 알리니 백성들이 나가서 아람 사람의 진영을 노략한지라. 이에 고운 밀가루 한 스바에 한 세겔이 한 스아에 한 세겔이 되고 보리 두 스아가 한 세겔이 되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되었고 왕이 그의 손에 의지하던 그의 장관을 세워 성문을 지키게 하였더니 백성이 성문에서 그를 밟음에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죽었으니 곧 왕이 내려왔을 때에 그가 말한 대로. 하나님의 사람이 왕에게 말한 바와 같으니 이르기를 내가 내일 이맘때에 사마리아 성문에서 보리 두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고 고운 밀가루 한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리라 한즉 그때 이 장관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즉 어찌 이 일이 있으랴 하며 대답하기를 내가 내 눈으로 보리라. 그러나 그것을 먹지는 못하리라 하였더니 그의 장관에게 그대로 이루어졌으니 곧 백성이 성문에서 그를 밟음에 죽었더라. 아멘. 이제 나병 환자들이 사마리아 성으로 와서 문지기들에게 이 아람 군대 진영의 사정을 그대로 전합니다. 왕에게, 요람 왕이지, 여호람 왕에게 전달이 됩니다. 왕은 그거를 믿지를 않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굶주린 것을 알고 우리가 진영을 떠나면 매복해서 우리를 사로잡고 성읍의 성을, 사마리아 성을 공략하려고 한 것이다. 믿지를 않아요. 참 이 요람왕을 보면은 믿음이 없으면 아무리 하나님의 엄청난 은혜와 기적이 있어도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입니다. 참으로 안타깝지요. 전한 사실을 곧이곧대로 믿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왕 요람은 그것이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는 하실 수 없는 불가능한 일이 전혀 없다라는 것을 그는 믿지 못했습니다. 매복작전이라고 생각했지만 신하의 조언을 따라서 정탐꾼을 보냅니다. 이스라엘 왕 여호람, 요람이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이 현실 세계에 살아갈 때에 당연히 이 매복작전이라고 조심하는 것은 명석한 부분이 있지만 믿음이 없는 소치이기도 합니다. 함정이다. 그러나 그가 명석하게 생각한 것 같지만 그의 명석함은 믿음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것이었습니다. 이리저리 상황을 파악하고 가장 적절한 판단을 내렸다고 생각했지만 사실은 영적인 부분, 믿음의 변수를 전혀 염두에 두지 않았다는 거죠. 엘리사의 예언 전혀 마음에 담아두지 않았습니다. 믿음으로 바라다 보지 않았기에 영적 세계를 알지 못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인정하지 않았고 나병 환자들을 통한 하나님의 역사와 기적도 인정하지 않았으니 왕의 판단은 완전히 틀리고 잘못된 것입니다. 굶주림에 있었던 백성들 앞에, 신하들 앞에 부끄러움을 당했습니다. 왕으로서의 권위도 손상을 당했을 것이 당연합니다. 그는 왕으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야 했지만 백성을 위해서 한 일이 사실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구원 역사하고는 전혀 상관없는 무능한 왕이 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이지. 정탐해온 사람들의 말을 듣고 사실임을 확인한 후에 왕은 성문을 열고 아람 진영으로 들어가서 백성들이 물건들을 노략할 수 있도록 허락을 합니다. 이게 중요한 일이죠. 오늘 16절에 보니까 아람 사람의 진영을 노략한지라. 이에 거기서 물건을 가지고 들어오니까 고운 밀가루 한 스아가 한 세겔에 팔고 보리 두 스아가 한 세겔에 팔게 되어서 싼 가격으로 지내게 되어요. 이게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이지요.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되었다라고 말하잖아요. 말씀대로, 예언대로, 약속대로, 엘리사를 통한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졌다. <laughs> 이 요람 왕으로서는 현실적이긴 했지만, 명석하다고 생각했지만 그 명석하고 현실적인 판단은 믿음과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기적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어리석은 잘못된 것이었던 것이지요. 오늘도 우리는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원함과는 정말 그것을 반대로 초월하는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기적은 오늘도 계속됩니다. 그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기적을 누리게 하는 것은 다름 아닌 믿음인 것입니다. 현실적인 판단, 명석한 두뇌, 믿음이 없이 하는 것은 하나님의 믿음의 세계, 영적 세계의 하나님의 역사를 보지 못하고 그 은혜를 누리지 못한다라는 것이죠. 이스라엘 왕 요람도 백성들에게 수치를 당했고 무능한 왕이 되었습니다. 또 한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비웃었던 그 요람 왕을 잘 따르는 장관도 수치를 당했습니다. 요람 왕에게 총애를 받았는지는 모르지만 요람 왕과 함께 의논을 할 정도로 명석한 사람이었지만 믿음이 없이 영적인 눈으로 바라다 보지 않을 때에 하나님이 불가능한 것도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도저히 믿을 수 없었던 것이지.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업신여겼습니다. 그 결과는 너무너무 그 한 장관에게는 참담했기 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펼쳐졌는데 그냥 눈으로 보기는 했습니다. 그러나 그 구원의 역사에서는 영원히 제외되었고 백성들에게 짓밟혀서 죽게 되었다고 말씀합니다. 아마 요람 왕이 그 성문 앞에 세워서 지키게 했는데 백성들이 하도 몰려 나오니까 거기에 짓밟혀서 죽은 것이지요. 그것이 바로 엘리사가 예언한 대로 된 것입니다. 이스라엘 성에 정말 싼 가격으로 물건을 사고 파는 것이 하루 만에 이루어진다고 하는 것이 불가능하다고 생각했지만 하나님 말씀하신 것과 같이 그대로 됐다. 하나님의 사람, 종을 통해서 말한 바와 같이 그 한 장관도 죽게 되었다라고. 그 구원의 그 기쁨과 그 누림에는 참여할 수 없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능력을 의심하고 하나님을 업신여기고 하나님을 조롱하는 사람의 최후, 즉 믿음으로 행하지 않는 사람의 모습은 이렇게 비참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에서 끊어집니다. 하나님의 능력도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러니 아무것도 보장받을 수 없었고 주인공이 될 수 있었는데 그냥 말씀대로 예언대로 죽게 되는 이 모습을 보면 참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는 것이 얼마나 두렵고 무서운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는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조롱하는 것과 같다. 자신이 내뱉은 말 때문에 자신이 스스로를 죽였다라고 표현할 수 있지요. 하나님의 약속은요, 그 말씀 그대로 성취됩니다. 오늘 이 한 장관을 보면 예언대로 성취되면서 죽음을 당하고 구원을 영원히 맛보지 못한 사람의 예로 우리가 말할 수가 있지요. 왜 그렇게 됐습니까? 하나님을 믿지 않아서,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지 못해서, 하나님 말씀을 무시해서, 하나님을 조롱해서 그렇습니다. 성경 말씀에 우리가 듣는 말씀이 이거잖아요. 천지가 다 없어진다고 해도 하나님의 말씀은 없어지지 아니한다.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 말씀을 귀하게 여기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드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이성적으로 또 논리적으로 또 명석하게 생각한다고 하면서 인간적인 방법과 원리를 쫓아가는 어리석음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제한하고 하나님 말씀을 무시하고 하나님 말씀을 신뢰하지 않고 조롱했던 저희들의 모습을 하나님 앞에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옵소서. 저희들 안에 있는 불신앙의 생각, 불신앙의 언행, 불신앙의 모습을 하나님 제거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대로 반드시 성취된다라는 것을 믿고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방법과 세상의 원리와 세상의 이목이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뜻과 방법보다도 더 크게, 더 가깝게 다가올 때가 있었음을 주님 앞에 인정하며 고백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새기고 하나님의 말씀의 인도하심을 따라 세상의 가치관과 원리와 방법을 물리치고 승리하는 삶을 살아드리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의지할 것은 오직 하나님 말씀이요. 우리가 한 말 때문에 하나님 원망하고 저주한 대로 하나님 앞에 징계와 심판을 받는 것도 기억하면서 우리의 입과 말을 조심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의 성취는 믿는 자들에게는 확실하게 복으로 주어질 뿐 아니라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징계로 심판으로 멸망으로 다가옴을 믿고 말씀을 붙들고 말씀을 따라서 살아드리는 저희들로 하나님 오늘도 빚어주시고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